가자. 그렇지. 그렇지. 와, 레전드. 레게노 이거죠. 들어갑시다. 와, 여기 뭐야? 딸랑 사당 하나? 딸랑 사당 하나 끝이야? 헤브라의 대화석. 와, 근데 이거 화석 뭐야? 정체가 뭐야 이 화석? 빰빰 빰빰 빰빰. 아, 저 코로그 있네. 토쿠모의 사당. 숨 좀 고르고 올라가. 헛, 헛, 헛. 어디야? 오케이. 달려. 여기로 갈 수 있겠지? 그렇지. Good. 어디 갔어? 저기구만. 붉은색, 푸른색. 오케이. 그래. 너밖에 없니? 딴 친구 없니, 여기? 수상한데. 야야야. 어이구, 어이구, 조심조심. 이거 뭐지? 별거 아닌가? 뭔지 모르겠네. 가자. 방패를 든 상태로 타이밍 좋게 A로 상대 공격을 뿌리치면 공격을 튕겨내면서 찬스가 생긴대. 그렇구만. 토쿠모의 축복. 뭐야, 끝, 뭐야. 아, 그냥 이거 뭐 안에서 하는 건 없네?
왕가의 검을이 아니고 기사의 검을 버리고 우리 양손 검을 챙겨줍시다. Good. Skip.